안녕하십니까, DOUGONGTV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겨울이 되니까 갑자기 자동차 배터리가 정신을 못 차리고 시동을 한 방에 지금 못 터뜨리고 있습니다. 자동차 배터리의 수명은 3년에서 뭐 4년 정도가 뭐 기본인데, 저희는 이미 한 3, 4년을 잘 탔고 이제 더 이상 시동이 잘 안 걸려 가지고 인터넷으로 배터리를 주문했습니다. 자, 인터넷으로 배터리를 주문하기 전에 항상 자신의 배터리를 정확하게 알고 시켜야 되는데요. 저희는 여기 차 트렁크 뒤쪽에 뒤편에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배터리 들어 있고 델코 배터리인데 이거 보이죠? 모델 넘버가 여기 있습니다. DIN 100L 이렇게 있는데, 이제 100L이 이제 배터리 용량이고 L 요게 중요합니다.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거 보이죠? 이쪽이 지금 왼쪽 편에 여기 플러스고 빨간 색깔 플러스, 이쪽에 마이너스가 있지 않습니까? 요게 100L은 플러스 기준입니다. L은 왼쪽 편에 플러스가 와 있고, 100R이 돼 있으면 이게 요 반대로 여기 가 있겠죠. 그래서 반대로 사버리면 배터리가 꼽을 수가 없겠죠. 내 자동차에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DIN 뭐 100L, DIN 타입도 있고 배터리 타입도 여기 계단져 있는 거 이렇게 한 칸 내려가는 이게 이제 DIN 타입인데, 이 타입 말고도 자신의 차량에 맞는 타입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열어가지고 요 넘버를 인터넷에 치면 델코뿐만 아니라 뭐 로켓도 있고 뭐 여러가지 배터리 요 모델 넘버만 맞으면 됩니다. 어쨌든 저희는 DIN 100L입니다. 이렇게 배터리를 주문하고 나니까 DIN 100L 맞죠? 이거 새거. 배터리를 다시 돌려주는 조건으로 시켰고, 이 갈이라고 이제 공구까지 이렇게 하나 보내주네요. 10mm 스파나하고 13mm T복스입니다. 13mm T복스가 왔습니다. 이렇게 공구 대여까지 해주고, 요거를 박스를 훼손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다시 싸서 보내야 되니까 배터리를. 그러면 이제 배터리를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배터리 업체에서 뭐 어떻게 하라, 배터리를 어디로 보내달라 하는 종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새 배터리가 있는데, 이 배터리를 보면 옆에 이게 보이죠? 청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청테이프가 붙어 있는 이유는 오다가 이제 배터리 액기가 흔들흔들 거려 가지고 흐를까봐 그러는데, 장착할 때는 이걸 뜯어야 됩니다. 안 뜯으면 배터리 폭발합니다. <laughs> 배터리 폭발하니까 요걸 꼭 뜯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박스에서 이제 새 배터리가 준비됐고, 그 다음에 헌거는 여기 있는데, 이제 지금 상태를 잘 보시면, 자동차 상태를 보면 이제 시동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왜 시동을 걸어 놨느냐? 이 배터리를 교체할 때 시동을 안 걸고 배터리를 다 이제 빼버리면, 전원 공급이 딱 차단돼 버리면 자동차 안에 세팅, 모든 세팅류, 시계부터 라디오 뭐 이런 게 전부 다 초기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럼 처음부터 다 또 새로 내가 또 다 맞춰줘야 하는 그런 귀찮은 일이 발생하는데, 시동을 걸어 놓고 하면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시동을 걸어 놓고 이제 배터리를 빼버리면 자동차 시동이 꺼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에서 배터리의 역할은 오직 시동을 걸어주기 위한 역할만을 할 뿐입니다. 시동 걸어주고 난 뒤에는 저기 앞에 있는 그 엔진 쪽에 들어있죠. 이제 제네레이터라고, 제네레이터에서 이제 제네레이터가 발전기입니다. 제네레이터가 돌면서 얘가 다음에 또 시동을 터트릴 수 있도록 충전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시동을 걸어둔 채로 이제 배터리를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장 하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라 생각합니다. 이 배터리의 단자 쪽에 손이나 이런 닿았을 때 이 전기가 통하지 않을까, 감전돼 가지고 기절해 버리지 않을까, 이걸 걱정할 수 있는데요. 만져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전기 안 통합니다. 그냥 걱정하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풀고 있는 요게 뭐냐면, 배터리가 이제 자빠지지 말라고 이제 고정해 놓은 고정 벨트입니다. 벨트, 고정 벨트, 고정 벨트를 자, 누르고 고정 벨트를 풀어줘야 배터리가 탈출할 수 있겠죠. 자, 배터리를 분리할 때는 먼저 마이너스 극부터 풀어줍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풀어놓고 난 뒤에 헐렁이지만 살짝 제끼면 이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이너스 그걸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이 이제 플러스입니다. 빨간색이 플러스는 대부분 이렇게 덮개가 덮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빼고, 네. 자, 이렇게 헐겁게 만들어주고 난 뒤에 이제 이걸 제끼면 이렇게 이제 다 빠졌습니다. 이렇게 다 빠졌는데도 이제 시동이 꺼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먼저 배터리를 분리하시면 됩니다. 벨트는 이미 느슨하게 해놨고, 그리고 이제 요거 아까 저 T박스 몇 밀리지? T박스 13mm를 주는 이유는 또 T박스를 이용해서 이 배터리를 또 잡고 있는, 이 고정하고 있는 게 요 볼트 여기 보입니다. 여기 보면, 예. 보이죠? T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저거를 풀어줘야 이제 완전하게. 자, 지금 뭐 문제가 발생했는데, 여기서 이제 배터리 교체 업체에서 이제 보내준 거는 13mm였는데, 이거 뭐 맞는 거진 맞는 차량이 13이었겠죠. 하지만 저희는 여기 맞는 게 알고 보니까 10mm였습니다. 10mm. 각 차종마다 그게 다르기 때문에 T박스는 뭐 10에서 뭐 13까지는 구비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가리려면 일단은 저희는 10으로 10mm로 빼보겠습니다. 사실 이것도 지금 좀 짧아 가지고 깔짝깔짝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여기 일단은 너무 거슬려 가지고 눈에 거슬리는 것들도 일단은 잠깐 탈거해 놓고 좀 더 다시 꼽으면 되니까요.
좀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슬리는 거 있으면 잠시 빼놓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너무 거슬려 가지고 여기 빼는데, 자, 이거 빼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빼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그래서 그런
배터리를 고정장치를 들어 올렸고요. 네, 배터리는 손잡이로 이용해서 당겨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가 빠진 자리입니다. 자, 이제 새 배터리를 꽂기 전에 청소를 좀 해주고 하면 좋겠죠. 자, 새 배터리를 넣고, 자, 아까 전에 구멍 난 곳에 보이죠? 딸깍 꼽았고요, 먼저. 그리고 배터리를 밀어 넣고 안전벨트도 움직이지 않도록 꽉 채워주고요. 움직이지 않도록 꽉 채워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문제입니다. 이게 환장합니다, 사람. 자, 이제 요거 이제 벨트 채우는 거야 뭐 어렵지 않지만 요 고정하는 게 요게 이제 난관입니다. 왜냐하면 틈새가 너무 좁아서. 저는 용접봉을 이용해서 뭐 용접봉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기다란 거 하나 있으면 그나마 좀 쉽게 해결이 가능하고, 다음에 다시 T박스를 이용해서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 T박스도 자석 T박스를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석이 없으니까 환장하네요, 사람.
이렇게 교체가 끝난 게 아니라 고정이 끝났고, 그리고 아까 빼두었던 마이너스 단자, 그걸 거쳐 가지고 빼놨던 마이너스 단자도 다시 꽂아 주겠습니다. 모든 차 배터리가 뭐 트렁크에 있는 경우는 뭐 드물죠. 웬만하면 좌쪽에 본네트 열면 다 들었으니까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밑에 고정하고 잡아주는 것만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배터리를 새 배터리에 이제 장착할 때는 플러스 단자를 먼저 결합하고 마이너스 단자를 결합해 줘야 됩니다. 자, 아까 뺄 때하고는 다르죠. 뺄 때는 마이너스 먼저 빼고 그 다음에 플러스를 뺐습니다. 근데 꽂을 때는 플러스를 먼저 꽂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꽂아줘야 됩니다. 그 이유는 그렇게 안 했을 때는 이제 잘못하면 쇼트가 나가지고 자동차 ECU 뭐 하여간 전자장비가 맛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고장나면 그 배터리 이거 뭐 자가 정비해 가지고 뭐 몇 푼 아꼈는 것보다 돈이 더 나가니까 이 순서는 필히 꼭 지켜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단자에 꼭 밀어 넣어 가지고 최대한 꽉 조여 주셔야지 쇼트로 인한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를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뚜껑만 닫으면 배터리 교체가 모두 끝이 났는데요. 자, 이거 시동만 한번 껐다가 이제 다시 켜보면 확실하겠죠. 지금 시동은 자, 계속 켜져 있습니다. 자, 지금 잡아주십시오. 내가 시동 껐다 켜볼게. 자, 시동 껐습니다. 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한 방에 시동 터지는 거 보셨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배터리 교체가 끝이 났습니다. 이 배터리 자가 교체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고 둘, 셋, 넷, 다섯을 따져봐도 딴 거 없습니다. 돈입니다. 무조건 돈. 돈을 아낄 수 있다. 돈을 아낄 수 있다는 그 장점입니다. 그거 말고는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배터리 교체가 그렇게 지금 보셨다시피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돈을 아끼고 싶다면 배터리는 자가로 사서 내가 직접 가려서 타자.